안 예쁘네. 근데 여기를 화단을 좀 높이 해가지고 쌀이나무로 다 심을 거예요. 이 쌀이나무가 오래가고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벚나무를 벨 거예요. 여기 이사를 왔더니 나무가 너무 미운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화단을 정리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있던 다 죽어가는 측백나무들을 다 베버리고 어저께 밤에 화살나무 여기다 옮겨 심고 여기를 쌀이나무로 옮겨 심었는데 이 벚나무가 어, 가지도 그렇고 너무 필요 없게 있어서 이걸 베버릴 거예요. 근데 이 톱이, 언니, 이 톱이 왜 이러지?
어? 어. 왜?
아, 아 여기 걸려야 되는구나. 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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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게 벚나무를 잘못 빼면 제가 깔릴 수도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좀 요령 있게 해야 돼요. 벚나무를 이쪽으로 쓰러뜨려야 돼요. 이쪽으로 쓰러뜨려야 되기 때문에 뭐 도끼가 있으면 되게 좋은데 도끼는 없고 할 수 없이 그냥 있는 대로, 있는 톱으로 슬근슬근 톱질하세요. 이거 나무를 벨 때는 인내심을 가져야 돼요. 도, 특히 도끼가 없을 때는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언젠간 쓰러지겠지 하고, 언젠간 쓰러지겠지 하고. 장갑 꼈어. 오늘 저기 소파베도 온대. 이따 한 시쯤에.
한 시쯤에?
응.
잘 됐네.
지금 이 집으로, 연수리에서 이 집으로 이사, 어, 이 집을 계약한 지가 지난 이제 한 일주일 넘었는데, 열흘 넘었는데 그동안 계속 이제 이 집을 이쁘게 가꾸고 들어오고 싶은 마음에 그동안 계속 내 공사를 하고, 그 다음에 지난주에 이사 와서 또 계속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이거 집 산 거 아니에요. 얻은 건데 하루를 살아도 예쁘게 살자는 게 우리 인생 철학이라. 그리고 몸을 부지런히 움직여서 움직이고 살자는 게.
아니, 큰, 그,
우리가 전원주택에 살려면 지렛대는 필수야.
아니지, 저기 큰 막대기를 거기다 받쳐가지고 받쳐서 셋이서 해보면 되지 않을까?
부러져.
이 나무를 벨 때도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허리를 구부리면 안 돼요. 허리를 쭉 펴고 몸을 일자로 딱 만든 다음에 승모근을 이렇게 하고 나무를 베면 안 돼요. 이렇게 어깨를 딱 내리고. 그래야 노동은 운동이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그렇지만 운동, 노동 많이 한다고 뭐 몸매 좋아지거나 그러지 않아요. 노, 노동을 할 때도 몸의 중심을 딱 잡은 상태에서 운동, 노동을 해야 다치지 않아요. 어, 힘을 들이면 안 돼. 힘을 들이면 안 되고 하면서 뭐 쉬고 이렇게 하고 잡아당길 때 쭉 잡아당기고. 이제 이게 빠질 것도 같네요. 아, 빠질 것 같아 이제. 한 번 더, 한 번 더 어깨 돌려주고, 어깨 돌려주고. 빠졌어 언니. 드디어 빠졌어.
뭐가?
이거. 이게, 이게 이렇게 해갖고 빠졌어. 이게 옆으로 넘어, 넘어뜨리면 돼. 근데
응.
단풍나 이게 나무가 이게 나이테가 이 몸통 단면이 희한하다.
응.
단면이 뭐 물들었나? 얘가 단면이 희한하네. 아, 이제 이게 이만큼 빠졌기 때문에 조금만 더 하면 이제 넘어지겠군요. 여기를 공략하겠습니다. 슬금슬금 톱질하세. 슬금 톱질하세. 아, 아침에 한 시간 스트레칭 하고 왔는데, 아, 이제 슬슬 넘어가네. 아, 좀 쉬고. 아,
같이 밀어, 같이 밀어.
아,
같이 밀면 넘어갈 거야.
같이 밀자.
잠깐만, 톱이, 톱이.
주변을, 주변을 치우고.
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게 밀, 밀고 있으면.
아니, 그냥 힘들이지 마. 또 좀.
아니야, 그러면 잘, 그게 톱이 안 끼잖아. 앞으로 당기면서 그게 잘라.
그러니까. 여기가, 여기가 끼어, 여기가 끼어. 너무 누르지 마. 방향이 약간 끼울어야 돼.
아니, 반대로 너가 이쪽, 이쪽, 이쪽에서, 내 있는 쪽에서 해.
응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이렇게?
그래서 내가 이렇게 밀었으니까,
이렇게.
그렇지. 톱이 안 끼는 방향으로 썰어.
이렇게.
그렇지, 그렇게 해서 썰어.
아니야. 그러면 또 다시 썰어야 돼. 지금 선이 여기를 기울어.
아, 괜찮아. 계속 그, 그렇게 썰어.
나무를 썰어?
썰어.
썰어, 썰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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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간다, 넘어간다.
왜? 왜?
넘어간다.
넘어가?
응, 빼봐.
같이?
빼봐.
같이?
톱 치우고, 톱 치우고.
톱 치우고. 톱 치우고. 어, 잘 잡아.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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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갇혀. 어. 갇혀.
가운데가 제일 다.
아. 아이고, 힘들어. 요 가운데 여기가 딱 저기 됐구나. 됐어요.
수건, 수건 사업을 이뤘네.
어. 수건 사업을 이뤘어. 근데 이 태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?
어. 이렇게 생겨. 동그랗게.
얘를, 얘를 잘라갖고 대문을 하는 거지. 아, 성공.
대문 그거 하는 거는 그 나무가 더 좋아.
아, 오늘 베야 할 이게 두 번째 벚나무예요. 아, 나무를 벨 때, 아, 내가 나무꾼 출신도 아니고요. 아, 그냥 옆구로 베보니까 잡아당길 때만 힘주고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저희 집 주인인데요. 저희가 와가지고 집을 하도 이쁘게 꾸며놓으니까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제가 집주인 같아도 좋겠죠. 하단도 새로 싹 하고. 톱이 안 빠지네. 여기 물이 있나 보네. 아하! 넘어질 때가 됐네요. 굴러 넘어지면 안 돼. 우리 언니 차 망가져. 안 되는데.
옳지. 옳지. 어디로, 어디로 넘어지고 싶은 거니? 응? 이게 주차장 기둥이라고? 아휴, 나무가 미워서 산에 간 사이에 내가 사고를 쳤군요.